옛날에 유명했던 노래 중에 최진사댁 셋째 딸이라는 노래가 있어요. 알아요?
음, 아니요, 모르겠어요.
헌넘 마을에 최진사댁에 딸이 셋인데 그 중에서도 셋째 딸이 제일 예쁘다라는 가사가 나와요.
아! 들어봤어요. 네네네네. 아.
근데 세희가 셋째 딸이에요.
아, 진짜?
아, 예.
딸 부잣집이기도 하고.
네 자매 중에 셋째 딸이에요.
내 자매예요?
네, 네.
그런 얘기 많이 들었지.
근데 저보다 언니 때문에 그 오빠들이 저한테 되게 잘해줬어요. 야, 네가 걔 동생이라며? 하면서
그러니까 너한테 잘 보이려는 게 아니라 언니한테 잘 보려는
언니 잘
내 언니한테
거야.
보려고.
잘 보이려고.
네 분 결혼은 혹시 하셨나요?
각기 다른 매력. 안 했어요. 다 안 했고.
네 분 다. 그러면은 그 혹시 앞에 계신 분한테 소개를 해준다면 어떤
다 뭐 하셔?
아.
분 해주고 싶으신가요, 일단?
어, 네, 좋아요. 네, 좋아요.
괜찮아요?
네, 저는 좋아요.
이게 확신의 형부상이거든요.
진짜로.
확신의 형부상.
근데 그렇긴 해요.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내, 내가 떠줄게.
어?
내가 하던 얘기 계속 해봐.
<laughs>
그 본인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형부 말고?
어, 그, 봐봐요. <laughs> 아니, 봐봐요. 야, 매운나?
조심, 조심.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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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매운나? 매운나?
여기 가생, 가생이 잡아.
어, 뜨겁다. 베로심바, 베로심바, 베로심바.
아, 저, 저는
아, 뜨거, 뜨거, 뜨거.
자기가 뜨거웠어.
영어를 괜찮아요. 제가 뜨거우면 제가.
가, 가를 잡아. 빨리, 아, 아, 아.
저는 다정한 사람 너무 좋아해요.
내려, 내려놔.
에?
전 이상형이 제일 어려운 거잖아요. 사실 다정한 사람 찾는 게 너무 어려운 거잖아요.
네네네. 네네.
그래서 다정한 사람 너무 좋아해요. 빨리 먹어요. 맛있어.
되게 익숙한 반응이었어요.
<laughs>
나 공식적으로 세희한테 부탁 하나 하고 싶은 게 있어.
공식적으로요?
채널 S.